우리가 상상하는 빨간 레드로 만들지 않았고 이번에 이 피코트 진짜 인기 많았었어요.
그 레드가 아니야. 너무, 아니 이건 진짜 그러니까 없지.
방송만 했다 하면 진짜 인기 많았었고 요 칼라도 선명 레드는 조금 금방 싫증 나는 거 경험하셨고 버건디는 호불호가 있어요.
방송만 했다면 이거는 무조건.
좋아하시는 분들 안 좋아하시는.
그쵸.
그래서 저희가 붉은 칼라를 뭘 할까를 엄청 고민하다가 지금 보여드린 것처럼 이렇게 길이 보세요. 제 무릎 싹 덮죠. 보통 이런 정도의 더풀이 나오면 좀 짧다 싶은 느낌이 나는데 무릎 싹 덮어요. 뒤에 적당하게. 그리고 어깨선이 딱히 없어요. 라글랑으로 만들어져 있어서 어깨에서 떨어지는 이 착용감이 굉장히 좋고 옷이요. 이렇게 받자마자 만져보세요. 이렇게 싹 만져보시면 요 옷은 핸드메이드 코트처럼 보다는 톡톡하게 만들어져 있는데 요렇게 텐션이 있고 엄청 부드러워요.
그래도 중간중간 핸드메이드 기법들이 굉장히 많이 사용이 됐어요.
보통 좀 약간 거친 느낌이 있는데 기법이 있어요. 요런데 그다음에 소매 봉제 요런 데는 핸드메이드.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이 안쪽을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이게 더블 페이스로 만들어져 있거든요.
네.
이 소재 자체 이게 보세요. 이게 안감이나 이런 것들을 전혀 없이 더블 페이스로 다 만들어져서 이거 핸드메이드 코트가 소재로 만들어져 있단 말이에요.
원래 이제 100%라는 얘기를 못 드릴 뿐이지 원래 취지는 핸드메이드 코트고.
소재 자체는 핸드메이드 소재고 이거 봉제 기법까지 전체 핸드메이드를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렇죠. 왜냐면 요런데 앞부분, 그다음에 주머니 다는 부분, 그리고 제가 입어봤을 때 참 좋았던 점은 이런 더풀은요, 다 잠궜을 때 말고는 이 앞섭이 계속 흔들거려요. 정리가 안 돼요. 그래서 매장에서 살 때만 예쁘지 잘 안 입고 앞이 부담스러운데 여기 높이 딱 좋아.
이쁘다.
목을 치면서 이렇게 눕혀야 되는 높이가 아니라 그냥 살짝 서 있는 높이. 그리고 요 앞에도 오픈해서 그냥 입으셨을 때 품이 넉넉하게 떨어지면서 오늘 요 칼라 지금 민트 문의하신데 민트는 77만 남아있고 나머지 칼라는 없습니다. 그리고 12만 9천 원에 지금 새로운 씨 입고 있거든요. 저희 둘은 같은 옷 다른 코디예요.
다른 느낌. 이거 보세요. 청바지에다가 어머 생로홍 로고 티셔츠 하나 딱 입었네요.
<laughs>
그냥 근데 너무 멋지지 않아요? 이렇게 입으니까?
색깔이 정말 걸려 있을 때는 진짜 사람이 딱 입었을 때가 훨씬 더 예뻐요.
그리고 또 사실 이게 약간 디테일이 그 약간 좀 피코트의 느낌이 들어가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도 불구하고 피코트에 뭔가 그 딱딱하고 너무 좀 남성남성한 그런 각 이런 거를 좀 없앴어요.
맞아.
그래가지고 진짜 SO,WOOL이 참 그런 거를 잘하는 것 같아.
그렇죠. 아니, 소울은 그럼요.
이게 막 자칫 너무 딱딱해 보일 수 있는 그런 시크한 이미지만 가져오지만 거기다가 부드럽고 이렇게 예쁘게 잘 깎고 좀 이런 게 좀 있어.
맞아.
레드 민트 두 개 다 주문하셨대요. <laughs> 코트.
이거 사실
아, 근데 사실 저는 이 코트는 뭐 하나 정도만 하셔도 돼요. 근데 레드밖에 없으니까 지금.
레드하고 민트를 두 개 하셨대요? 와. 이게 사실은 다른 소재가 하나도 안 들어가 있습니다. 100% 울이에요. 보통 울에서 갖고 자칫 잘못하면 100%만 포커스를 두다 보니까 원단 자체가 모든 울이 다 똑같진 않거든요. 그래서 100% 울인데 생각보다 거칠고 두껍고 100%면 뭐해, 불편한데 이런 얘기 하시는데 이거는 오히려 정말 100% 다른 거 하나도 안 넣었는데 100% 울을 오늘 12만 9천 원에,
아, 대박이지 뭐.
진짜 12만 9천 원에.
13만 9천 원 아니에요? 혹시?
옆에서 보시면 허리 잘록하고 이런 라인 옷이 아니에요.
어?
그냥 아주 멋지게 뚝 떨어지게. 배 때문에,
코트 13만 9천 원입니다.
아, 죄송합니다.
<laughs>
코트 13만 9천 원. 이렇게 입었을 때 더블 잘못 입으면 팍 퍼지면서 몸이 엄청 커 보이는 경우도 있고요. 옆에서 이렇게 보여드리면 되게 그냥 라인 자체가 살아있지 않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근데 원단이 좋아서 그런지 이렇게 움직일 때마다, 그다음에 옷을 입으셨을 때 느낌? 그리고 연령대가 다 좋을 것 같아.
그죠?
20대, 30대는 또 그 나름의 예쁘고.
이거는 당연하죠. 그 나름대로 너무 캐주얼하게 어울려요.
응.
근데 40대, 50대 분들도 젊어 보이면서도 여성스러운 실루엣을 갖고 있으니까 어울린단 말이에요.
그치.
네.
그리고 막 뭔가 정갈하지 않은 듯 하지만 그렇다고 너무 프로해지는 더풀의 느낌이 아니라 이렇게 옷을 툭 어디서 벗어나도 보여드리는 것처럼 핸드메이드로 안에 주머니 봉제, 양쪽 바느질 이거 봉제 이 해놓은 거 보세요.
그럼요.
여기에 또 주머니까지 실고리 달아서 다 연결, 반한값만 딱 써줘요.
그리고 원단 자체가 이렇게 만지지만 보들보들. 이거는 그냥 오늘 레드만 있는 게 아쉽지만
아쉽지만 그래도 난 레드라도 있으니까 너무 좋아요.
레드만 있는 게 아쉽지만 이것도 지금 가져가시려고 난리가 났어요. 정말로 오늘 저희가 SO,WOOL을 가지고 그냥 적당히가 아니라 파격적인 가격으로 아예 보여드리고 눈으로 확인하시면서 들어오시기 때문에 5만 원의 가격 인하로 13만 9천 원에 지금 보여드립니다. 그리고 롱가디건 같은 경우는 뭐예요 물어보시는데 지금 여기 있는 거예요.
이거는 그냥 옆에 밀레필리사의 이태리 밀레필리사의 캐시미어 blended.
이태리. 이태리실 사용했고.
그 다음에 whole garment의 이 니트 롱 가디건에다가 니트 스웨터를 두 개가 세트야.
네.
이건 난 너무 대박 아니에요?
보통 이렇게 앙상블이라고 표현하는 것들은 짧죠.
그쵸.
근데 가디건만 가지고 앙상블을 만들 수 있을 정도의 이태리실을, 밀레필레 이태리실을 사용하고 있는데 요게 지금 차콜 주문 전화 제일 많습니다. 그 다음에 베이지, 그 다음에 그레이.
제가 뭐라 그랬어요 아까 이 롱 가디건에서 난 주머니 되게 중요하게 생각한다고.
좀 이따 비교 들어가야겠네.
<laughs> 아우, 나 진짜 이거 비싸게 주고 산 이 롱 가디건 이런 거 남자 거 거의 안 나오거든요. 그래서 샀는데 아우 주머니가 이렇게 <laughs> 이거 이렇게 됐어.
그지? 오늘
이거 나 이게 너무 싫어. 이게 주머니가 이태리 네, 네,
이펠트 타워. 예. 아, 이모 좀 밀어주세요. 좀 세게 좀 밀어주세요. <laughs>
가디건 프로 보여달라 하시는 분들 많아서 새롬 씨는 입고 계시고 저만 갈아입고 잠깐 나올게요.
네.
정말 이뻐서 다 큰일이에요. 그죠? 저희 잠깐 옷 입고 다시 나올게요. 코트를 입어보실 수 있는 기회를 그것도 가격 쭉 내려서 지금 보여드렸고 무조건 세트예요. 완전 롱으로 whole garment.
이거 너무 예뻐.
예, 니께 낫다 내 거보다.
제가 왜 이걸 어깨에 걸쳤냐면 안에 옷을 먼저 보여드리고 진짜 보통 이렇게 하면 겉에 가디건밖에 안 보이잖아요. 근데 이 실루엣 한번 소매 한번 보세요.
와, 진짜 예쁘다.
블라우스 같죠? 진짜 소개를 해드릴 때 이거랑 가디건이랑 해서 다 세트로 레이어링 해가지고 걸어둘 수밖에 없어서 이 안에 이거 하나만으로도 오늘 12만 원대 사셨으면 보통 겨울에 괜찮은 니트. 근데 안에 숨어있는 그냥 대충 만든 게 아니라 이거 완전 아우터로 그냥 입으시는 거예요. 소매 끝자락에서 벌룬하게 살짝 올라오는 느낌. 그리고 겨드랑이부터 시작해서 하나도 붙지 않은 넉넉함.
지금 여기에 보세요. 보여드린 것처럼 말씀드렸죠. 봉제선 고객님 찾으셔야 되잖아요. 어깨부터 시작해서 가슴 라인도 여기 목 라인도 보시면 보통 완전히 라운드가 돼 있거나 하는데 살짝 아주 살짝 이거 하나만 진짜 딱 입고 봄에 딱 이거 하나만 입어도 어디 나가셔도 옷 라인이요 생각보다 굉장히 예쁩니다. 차콜, 저 지금 차콜 칼라 입고 보여드린 거거든요. 이걸 가디건 안에 입는 옷으로 만든 게 아니라 충분히 이것으로도 자기 역할을 다 하고 있는 옷인데 제가 가디건을 입어야 되기 때문에 이 옷이 가려질까 봐 먼저 입어서 보여드렸어요. Whole garment 기억하셔야 되고요. 이태리 밀레필레는 사실 우리가 이거 이태리 실을 또 지금 소울이나 되니까 이렇게 자주 말씀드리지 요즘 같은 때 이태리 블렌딩 유명회사 실 가지고 옷 만들기가 정말 쉽지 않거든요. 저희는 저희 담당 MD가 봄부터 시작해서 지금부터 시작해서 FW 준비를 엄청 오랫동안 이태리 출장 다니면서 하거든요.
저 시간이 없어가지고 가디건만 보여드리려고 그랬는데 아니 이 안에 게 너무 예뻐가지고 저 그냥 티 위에다가 이렇게 입어버렸는데 세상에 이 핏 좀 보세요.
바꿔 입었지? 너무 예쁘지? 밖에 게 더 예뻐요.
너무
진짜 예뻐요.
저 그냥 청바지에 막 입었는데도
이거는 진짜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 가격에 나올 수 있는 옷 아닙니다.
괜찮아요, 이사님?
그리고 아주 고급스러운 옷이에요. 근데 그 고급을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지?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정말 예쁘지 않아요?
색깔도 이건 진짜 너무
이너 안에 거?
나는 나 얘 라이트 그레이가 진짜 너무 예뻐.
예쁘고. 아니 그리고 이 라이트 그레이가 실 색깔이 약간 민트 컬러가 들어가 있어서 왜 그 조금 나이 있으신 분들은 라이트 그레이 잘 안 입으시는 분들 많더라고요. 약간 조금 자칫 잘못하면 약간 도시적이지만 약간 좀 초라해 보이기도 하는 컬러이기도 하잖아요.
그렇죠.
근데 얘는 소재가 다 했다.
진짜.
기가 막히지 뭐.
소재랑 색깔이 진짜 다 했다. 이거 핏도 너무 예쁘고 소매도 세상에 어떻게 이렇게 예쁜 소매가 어딨어요?
일단 그렇죠.
너무 예쁘죠?
대박이죠. 아니 그리고 나는 이거는 진짜
딱 이렇게.
두 벌이에요.
기가 막힌 것 같아. 두 벌이에요. 두 벌 그냥.
지금 그리고 보통 앙상블 나오면 같은 사이즈의 길이로 만들지
완전. 아유 그리고 또 이렇게 타이트해가지고 하나 반팔에 민소매나 반팔에 안 입는 거는 겉에다가 그냥 짧은 가디건 이게 세트였단 말이에요.
민소매. 그죠? 그래서 대부분 앙상블 하면 그런 조합인데 이게 사실 이렇게 긴 캐시미어가 10%나 들어가 있어서 엄청
어머, light gray large 매진됐어.
니트 이거 진짜 예쁘다, 색깔.
부드럽거든요. 앞에 아무것도 없어요.
그지?
잠금이.
너무 이쁘지?
이게 whole garment로 지금 보세요. 가디건. 앞쪽에 또로록 말리고 잠금 한 단추도 안 달았어요. 또로록 말리면서 whole garment를 옆으로 요렇게 해서 반 짜줍니다. 지금. 여기도 whole garment로 짜줘요. 지금 제가 이렇게 가디건 보여드리고 있잖아요.
이게 다 whole garment라.
정말로 옷의 완성도, 그다음에 whole garment를 입었을 때 실루엣이 완전 다르거든요.
대박이지. Whole garment니까 또 이 니트가 실루엣이 소매 실루엣이 이렇게 나와요. 안에 니트가.
그리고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반소매, 민소매인데 안에 이만한 소매가 들어있고 벌룬처럼 동그랬잖아요. 바깥에도 이만한 게 들어있는데 보세요. 두 개가 끼면서 빡빡한 느낌이 없이 여기 올라오면서 여기 꽉
소재가 너무 좋으니까.
쳐봐.
끼면서 앙상블을 긴 소매 안 하는 이유가 두툼해 보여서 싫어하시거든요. 이렇게 진짜 민소매 입고 가디건 걸친 것처럼 라인, 여기에 whole garment, 그리고 이렇게 긴 걸 이렇게 같이 입어도 되고 따로따로 완전히.
아니 근데 진짜로 얘는 그러니까 세트예요 라고 말씀드리기가 너무 좀 얘네한테 미안해.
난 그래서 꼭 따로따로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이거는 진짜로 니트 따로 가디건 따로라고 말씀드릴 정도로 절대로 그 안에 보여드릴 수 있을 만한 니트가 절대 아니거니와
따로. 아니야.
그리고
컬러 막 이런 것도 너무너무 예쁘고
메리노 울 100%에 이렇게 아름다운 진짜 저는 이렇게 라이트 그레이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이게 여기 가디건.
차콜 그레이도 좋아하고 이런 진한 베이지 컬러 같은 경우도 좋아하는데
세 세트 모두 하셨대. 공하나 사장님.
정말 얘는 가디건 얘는 세 세트가 다 있어도 되는 게 세 세트면은 6piece가 가는 거예요.
너무 예쁘다. 색깔 봐봐.
롱 가디건 3개에다. 그리고 디자인 자체가 완전히 베이직한 디자인이기 때문에 정말 매년 꺼내서 입으실 수 있어요.
그렇지. 유행 없이.
보관만 잘하.
맞아.
얘는 유행이 없는 디자인이에요. 니트도 니트지만 가디건 같은 롱 가디건 같은 경우는 매년. 그리고 나 이 주머니나 이거 어떡할 할 거야.
그리고 우리 진짜 어디
주머니나 이런 거 너무 이거 이런 주머니.
진짜 이거 주머니.
새롬이랑 한번 비교해 보세요.
아니 진짜로 이런 니트 가디건에서 제일 중요한 건 이 퀄리티.
어? <laughs> 나 이 주머니
봐봐, 해보자. 이거 이렇게 넣었을 때 <laughs>
나는 이거 넣었는데 <laughs> 이래.
이러면은 진짜 이거 진짜 창피하거든요.
내가 이거 진짜 싫어하거든요.
봐봐, 손을 이렇게 잡아야 하잖아, 이렇게.
근데 우리 안에 주머니 하나도.
얘는 이거 이렇게 딱 마무리. 이거 너무 필요하거든요.
그죠?
이렇게
그리고
아니 얘 whole garment도 아닌 게 왜 이렇게 만들었는지 몰라 정말.
떼수건처럼 안 나오고.
극도로 세련되게 입으실 때는 끝도 한도 없이 세련될 수 있어요.
이렇게.
정말로 여기에 막 H라인 스커트 입고 막 진주 목걸이 볼드한 거 하시고 진짜 막 클러치 막 이런 거 들고 가셔도 되고, 이 가디건만 안에 레터링 티셔츠 입고 여행 갈 때 비행기 타기 전에 운동화 신고 가디건만 딱 걸치면 정말 누가 봐도 딱 봐도 태가 다른 가디건.
차콜 라지도 수량 부족이래요.
이거는 어떤 색깔을 선택하시던 간에 있다면 가져가시라고.
왜 막, 아, 나 절대 못 입을 것 같은 청록색이라든가 hot pink만 남아있는 게 아니라 전체가 베이직이에요.
진짜 베이직이야.
Charcoal, light gray, 그냥 베이지. 전부 그냥 기본 컬러만 있어서 무슨 컬러를 권하고 이런 것도 없어요. Whole garment, 가디건 자체에서 어깨에만 딱 걸친 것 같죠?
그리고 whole garment가 얼마나 편한지는 입어보신 분들이 다 알아요.
이건 실루엣이 완전 달라.
그리고 whole garment는 일단 실루엣이 완전히 다르고, 왜냐하면 그 재봉선이 없고 처음에 그 디자인이 돼가지고 컴퓨터로 실 한 올이 들어가서 시작해서 마지막에 완성이 돼서 끝에서 여기서 딱 끝나는 거니까.
재봉 없어. 색깔 진짜 예쁘다.
그렇지.
그래서 실루엣이 좋고 입었을 때 봉제선 같은 게 없기 때문에 입었을 때 너무 편해요.
너무 편해.
너무 편하고, 그 다음에 whole garment는 또 그 입었을 때 럭셔리한 느낌이 있는 게, 이게 입체 그 우리가 그 moulage라고 해가지고 드레스 haute couture 드레스들 만들 때 다 입체 재단을 하잖아요.
그렇죠.
Whole garment는 그게 컴퓨터로 입체 재단이 돼서 그거를 이 기계가 짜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니트계 입체 재단된 옷이에요.
맞아.
아니 진짜로 이 가디건이 지금 whole garment라서 절개선이 지금 없잖아요.
정말.
그래서 이 drape 지는 게 너무 우아해. 너무 우아해. 마치 내가 막 무슨 궁전에 무슨 왕벼가지고 그 망토를 휘날리는 것처럼
이거 봐. 8291님도 니트 컬러별로 다 주문하셨대요.
다 했다고 하셨어요.
왜냐하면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정말 저는 제가 남자 거였었다면 이거 니트
절개선이 없어.
다 샀지, 생각.
컬러별로 다 샀어요. 저는.
그 마음이 이해가 돼.
그냥 딱 좋아하는 스타일이잖아요, 이거.
내가 진짜 이걸 왜 샀을까?
지금
주머니가 이런데.
캐시미어랑 모랑 합쳐서 50%가 들어가 있고요.
네.
옷 두께감이 그냥 니트에서 가장 잘 입는 베이직 니트 두께감이에요. 너무 두껍거나 얇지도 않아요. 안에 이너로만 입고 가디건 안에 받쳐 입어야 되는 똑같은 색깔의 옷이 아니라 이 옷 자체가 가지고 있는 라인이 정말 예쁩니다.
너무 예뻐.
몸판이 아주 말라 보이고
이거
그것만으로도 12만 9천 원이라 그래도 난 사.
나도 소매 보세요. 살짝 어디 하나 튀는 거 없이.
가디건 세트 라지 다 매진됐어. 모든 컬러.
이건 진짜로 요렇게 예쁘게 떨어지는 몸이 야리야리해 보이는 카디건까지 걸쳐가지고 이 패턴이 저는 완전 몸이 야리야리 안에가 이렇게 여리여리해 보여요.
나는 그리고 여기다가 이 코트 있잖아요. 이걸 입고 없는데?
여기 있어. 아, 뺐어?
어머, 왜 그랬어? <laughs> 갖고 와야지.
아,
코트 좀 줘봐봐요. 레드.
코트 좀 줘봐봐 하고 나가셨어.
진짜 남아있는 시간 20여 초밖에 없어요. 시간이 20여 초밖에 없어요. 정말로 오늘 보시는 분들 라지는 난리 났어요.
어머, 시간 다 끝났다. 다 끝났어. 나 여기다가 같이 입어도 예쁜데.
라지는 완전 진짜 이렇게 두 벌을 가져갈 수 있는 기회 선택하시는 분들 주문이 이제 다음 아이템으로
진짜 너무 예뻤다. 진짜 이거.
입고 싶지.
넘어가야 되는데 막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있거든요.
짱 예뻐.
제가 입고 있는 색상은 바로 차콜로 스몰 사이즈 입고 있습니다.
이래서 soul 하는구나.
저희는 이제 다음 아이템 준비해야 될 텐데 아마 숄이죠.
그거 이거 저거는 아니 저거 니트 원피스, 니트 투피스.
머플러.
김새롬 씨가 저거 제일 이쁘다 그랬어.
투피스.
소울 중에.
아, 그래요.